아, 아, 어떤 놈이야!
아니 아니
어떤 놈이야!
아니 왜 그래? 아니 눈 성윤아, 성윤아 진정해, 성윤아 진정해, 성윤아 진정해, 성윤아, 성윤아.
근데 왜, 왜 스위스 스테이지야? 왜 이번 롤드컵 한국이라지 않음? 진짜 모름. 룰이 스위스 체스 대회 룰이라고. 아, 스위스에서 해서 스위스 스테이지가 아니라 스위스 체스 룰이라서 스위스 스테이지란 거야. 아하! 나 깨달았어. Thank you. 자, 트수들은 모르는 게 없단 말이야. 혹시 제가 언제 결혼할지도 알려주실 수 있나요? 서른 즈음에. 와, 근데 저 말이 진짜 시가 되면 어떡해? 그냥 이 사람이 모르는 거잖아. 종우형 의사를 물어봐야. 왜 종우형 의사를 물어보죠? 사람이 모르는 거니까. <laughs> 너의 위를 봐. 너보다 나이 많은 형 누나들 아직도 못함. 님들 꼭 결혼하셔야 돼요. 제가 한번 크게 아팠을 때가 있는데 그때 저는 약간 결혼, 아 나도 안 해요. 뭐 만날 수 있는 사람도 없을 텐데 뭐 뭔 결혼이야 이런 생각이었는데 한번 크게 아팠을 때 아, 이렇게 살다가 고독사 하는구나. 이렇게 죽으면은 정말 아무도 모르겠다. 그래서 이래서 사람이 결혼을 하는구나. 그래 그때 깨달았어. 깨달은 거랑 행동하는 건 다른 거지만요. 이기적인데? 아니 뭐 나만 보살핌 받겠대? 나도 그 사람 보살펴 주고 뭐가 이기적이야. 인생의 동반자, 평생 같이 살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저 사람. 뭐, 뭐 내가 어? 가정부를 쓰기 위해서 결혼을 한다 이런 말은 안 했잖아. 살만 빼면 여자 금방 꼬임? 우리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갑자기 운동한다고 하면은 여자친구 생긴 거라고. 그래서 제가 운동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오해할까봐. 압류 압류. <laughs> 감동이야. 나중에 아들 혼내는 거 실시간 방송. 아들인지 딸인지 네가 어떻게 아는데. 네, 난 나 닮은 딸 가지고 싶지 않아.
뿡이는 여소 받아본 적 있나요?
여소요? 아, 제가 또 이제 스무 살 때 성우 공부하던 친구의 친구를 한번 이제 소개받은 적이 있죠. 음. 근데 그 친구는 정말 친구 소개로 알고 온 거임. 그래서 나는 막 오늘 날씨 어떻니? 너는 무슨 날씨를 제일 좋아해? 어떤 계절을 제일 좋아하니? 이랬다가 연락 끊어졌습니다. 소희야, 잘 지내니? 그 뒤로 유학 갔다는 소식 들었어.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하네. 나 딱히 이제 어? 상관없으니까 친구서부터 다시 시작해보지 않을래? 소희야. 나 때문에 유학 간 거겠... 이? 나 때문에 유학 간 거겠어?
해줘.
노력은 함.
어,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아, 저 오른쪽. 어,
어, 어차피 해체하면. 나이스. 나이스 심리전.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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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원래 원래 칼 들고 있었냐? 아니,
아,
아니, 아, 씨발 던질 거 칼. 으이씨.
아이고, 두 줄 남았는데.
그러면은 어, 저기 하면
있는데 바로 밑에 빨간색.
여기?
아니 아니 그 아래.
그 아래. 그 아래.
그 아래.
어.
나이스.
아우 씨. 어우 씨.
이야.
진짜 소년가장 김성윤.
으이씨. 으이씨.
고생했다 성윤아.
와, 나 쿠크 빨간색으로 가득 찬 거 진짜 오랜만에 봐.
진짜 오랜만에 봐.
아, 나 쿠크 이제 알겠다.
진짜 다음부터는 뒤틀어 와야겠다 그냥.
한 번 더?
왜 하필 왜 하필 왜 하필 좆카운터 나가지고.
그게 맞았다. 그게 맞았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팔십칠 퍼센트 뭐야? 잔열?
내가 강화를 누르고 올게. 다음번에 우리 꼭 이멤버 리멤버 하자.
주, 초, 하, 오.
와우.
일곱 개의 양파를 지급하고 각 플레이어는 자신의
와, 뭐야?
네, 이거?
너 저 파.
예로 잡았다면 그 다음 타겟은 잡힌 플레이어는 노예가 되어 주인의 말에 거스를 수 없습니다.
리듬 닥터인데 리듬 닥터.
모든 꼬리를 잘라 노예로 만드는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와, 잘 만들었다.
이 꼬리 잡기에는 여러 등급의 스킬들을 각각 사용할 수 있는데
어.
내레이션 누구죠?
랜덤하게 주어지고
삐삐님 아니야, 삐삐님?
즉시 육
직접 선택해야 합니다.
어? 성윤 아니야?
어, 형, 난 오늘 꼬리 아무도 죽일 생각이 없어.
어.
형 지금 어떻게 되는 줄 알아 게임이? 어?
너 지금 저기 앞에 있는 템템버린이 너 노리고 다니는 거 같던데?
그니까 나 지금 숨어 다녀야 돼. 어? 아, 씨발 씨발 김 아 형, 나, 형, 나 이렇게 되면 나 형이 죽일 수밖에 없어.
야, 저기 김돌복이다. 아니 아니야 성현아 성현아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내가 김돌복을 너에게 받쳐줄게.
아 형, 형, 아,
형 여기 성윤이 잡으러 왔어?
사실 내가 성윤이를 잡을 수 있긴 해.
그치.
음.
야, 나, 나 그냥 바로 도망치지 형. 음.
그거 내가 주, 주인님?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저 지난 기억이 안 납니다, 주인님.
그래 정신이 드는 당신 지금 어? 이상한 마녀한테 잡혀가지고.
드디어 만났군요, 주인님.
일단 드로우즈가 아닌 사각은 좀 설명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기 갈림길에서 개빡침 뭔지 알아요? <laughs> 여, 여기 갈림길에서 개빡침. <laughs> 여기 갈림길에서 이제 왼쪽으로 갈지 아니면 오른쪽으로 갈지 여기에 있을지 여기 이게 개빡침 진짜. 아, 닉네임 갑자기 오른쪽에 띡 하고 야동 품번 추천 좀요 하고 나오는 건 좀 그렇다. 같은 회사 사람이어도 이게.
빨강, 빨강, 파랑, 파랑.
아, 제가 충전 중이라 죄송해요.
노랑.
아유, 저 노래 그립네.
빨강, 빨강, 파랑, 파랑.
그만. 붙어, 안으로 붙어, 안으로 붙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붙고 이거 피해요, 피해요.
노란색.
어, 어! 여기 사는 곳. 아니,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뻥이다.
점점 눈앞이 검해지고 있어.
이거 깨줘야 돼, 이거 깨줘야 돼.
됐어, 됐어, 됐어.
제가 먹을게요. 아니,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먹어, 먹어.
나라 꺼져, 나라 꺼져. 나라가 나가, 나라가 나가라고.
아니, 아니, 잠깐만.
너는 안 그럴 줄 알았어. 너는 안 그럴 줄 알았다고.
아니, 카르마 팬다.
어.
나이스, 카르마 노플.
어.
삼 초 이 초 한 번 더 돼. 근데 웨이브 오겠다.
어.
한 번 더 끌어볼게.
근데 람머스 안 보이긴 하거든?
어, 그러면
람머스 피 없어요.
아야, 더면 뺐다. 나이스. 이거 집 못 간 게 이게 패착임.
둘 다 노플. 어? 뭐야 이거.
이거 뭔 표시야?
나이스.
잘했어.
언제 저기까지 왔어?
와, 이게 맞네. 까, 까치야. 은혜 갚으러 언제?
뭔 소린가 했네.
까치야.
갑니다.
오케이.
근데 좀 멀어요.
오케이.
Bottom ward 어디?
오케이. 지금 bottom에 진밖에 없음.
뭐야, 와드 안 했네? 뽕이 안 죽고 따면 될.
어, 카르마 본 내려간다.
어, 둘 다 없다.
여기 와드 하러 갈 조심.